아니 구마유시 아 구마윤이잖아?
아 뭐야 구마유니야?
뭐야
구마유니.
고소는 하지 마세요. 고소자료 아닙니다.
아이디가 구마유니야?
아 근데 윤이랑은 진짜 듀오 마렵긴 하다.
나 나무 탓 잘해. 나 유, 무르츠 유튜브 보고 배우고 왔어. 안녕하십니까. 쓰란데. 어, 무서워요, 무서워요. 뭔가 정글을 올 것 같기도.
왔나 보다. 괜찮아, 괜찮아.
다이애나 여기 있다. 밑에 있다, 밑에.
우리 우리 빼기만 해봐.
밑에 다이애나 밑에 있다, 밑에.
어, 그거 눌러볼래?
나 궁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우, 유니미키도 지르고.
머사님, 당신의 희생으로 우리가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좀만 버텨보쇼. 아이고, 벌써 또 갔네. 그러면은 우리 세상이야.
살려줘!
아.
Bottom이랑 미드 마음껏 뛰놀아도 돼.
머사님 고생하시네.
와드를 안 해?
고생이가 많아.
이제 일 데스임 괜찮.
나이스.
어, 다이애나 갔다.
할만할 거야.
어,
오케이, 다이애나 버렸다.
할 수 있지? 어.
아무 달려! 잡아야 돼. 그렇지, 카이사 잘했어. 아니 아니 너무 멀어, 너무 먼데.
아 너무 멀어.
하자고. 그래 알겠어.
할만한데?
하자면 해야지. 알겠어. 아니 됐다 됐다. 더 더해. 그래 하자면 하는 거지. 오케이. 가보자 가보자. 오케이.
할만한데?
해보자 해보자. 우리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해. 카이사 조심해 거기. 카이사 조냐 쓰고.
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
할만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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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내가 애쉬 물었어. 다이애나 전화 걸었어 해.
오호.
나이스.
나이스.
아 땀나네.
나 아펠리오스 갈까?
오케이 오케이. 하고 싶은 거 해.
오케이. 하고 싶은 거 다 해.
나, 나 저기 정글 뺏으러 감.
아, 안 맞았어.
밑에 밑에. 까비 까비. 들어갈 사람이 없네.
그럼 내가 들어갈게. 내가 들어갈게. 갈게.
어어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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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Nice nice.
Nice nice.
오케이 오케이. 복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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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감.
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.
나이스 나이스.
좋았다 공 잘 맞췄다.
잡아
잡아. 어거지로 해. 어거지로. 어거지로 해. 어거지로 해.
나이스.
나 궁 안 쓸 거야. 궁 아껴 궁 아껴. 나이스. 뒤에 요리다. 아우. 나이스 나이스.
아, 해봐 해봐 해봐.
가능해 요리 나이스. 요리만 죽여봐. 요리 nice.
Nice.
나 이제 라인
미포 죽여.
미포 뭐임 미포 뭐임.
미포 죽여 미포 죽여.
나 재웠어.
어 어.
재웠어. 괜찮아 괜찮아 우리 다음 라인 와서 그냥 미드 밀면 돼 이거.
괜찮아 괜찮아. 그냥 어.
어 미드 밀면 끝임 이거.
아 미드 밀면 끝이야 우리.
나 이거 미니언 들, 데리고 올게. 왔다 왔다 미니언 데리고 왔어.
Nice nice 다운 다운 다운.
야 나이스. 와. 울프는 이제 티원 구마유니라는 이름으로 앞으로도 써도 되겠습니까?
당신 그 이름 쓸 자격 있어.
어!
당신 잘해.
오케이. 감사합니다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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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구마유니 간다. 가보자 가보자.
가자 가자.
가자 가자.
끌어보겠어요.
오케이. 언제 오나? 어라?
왜 안 오지?
어? 야! 나이스! 오케이 같이.
좋았다 좋았다 좋았다.
너무 좋고.
어? 매서워 매서워.
한번 가.
어 매서워.
데려고. 너무 좋고.
어? 어?
아! 이게 안 죽네?
미쳤다 미쳤다.
개웃기네.
안돼 안돼.
이러면 안 되겠는데?
되나? 어 된다 나이스.
언니 왜 잡혔지? 어 나이스 뭐야? 어, 감사합니다 bottom님들.
다 먹었어.
어!
나도 한번 bottom 가볼까?
안돼. 어? 어떻게 살았어?
어 살았다 나이스.
어떻게 살았어?
에이 모임?
어?
노틸러스 단단하니까.
뭐지?
자 준비됐어요 보친구들 갑니다.
가자 가자 가자.
골골골 돈을 굴립니다. 어.
야!
야.
여기 모르가나도
케이틀린. 나이스. 모르가나 불지.
뺄 수 있나?
아 이게 안 닿네.
매섭게 해.
내가 지켜줄게 유니 유니.
아! 아 개꼬리 개피.
난 이렇게 잘 풀렸을 때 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.
아니, 이게 나 그냥
잠깐만.
아, 레드 먹는다.
럼마 레드.
내가 줘, 줘, 주고 그냥 이거 먹자.
레드를 견제할까 아니면
줄 건져 줄 건져.
바론 바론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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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 쳐 쳐 쳐.
저 저 저버려 저버려.
찍어줄게 이거.
먹을 만한데?
간다. 간다.
나이스.
강 강 강 너무 쉽잖아.
아, 아, 아.
어 신기해.
이게 누가 가는 대로.
아니 이 정도라고 우리가?
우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나 우리 영데스 두 명 이게.
그리고 이거 다 잘해가지고 이거 내가 봤을 때 우리 이렇게 같이 팀을 못하나 보다.
우리 또 헤어져.
아 이거 헤어지나?
헤어질 시간인가?
아 근데 이게 냉 정글이 상대 팀으로 만났을 때 압박감이 좀 다르긴 해.
음.
어.
야 너무 잘해.
아니 근데 나 진짜 이렇게 게임했는데 왜 아이언 브론즈야?
<laughs> 진짜 나 진짜 이해 안 돼.
아니
그 후 구마유니는 애쉬판도 승리하고
아니 아니
징크스판도 승리하는 연전연승을 기록한다.
캬!
아니 이게 되네 이게.
아니 유니가 너무 잘하는데?
와 지렸다 지렸다.
구마유니잖아. 오늘은 칭찬을 많이 받아서 구마유니 이거 이름 계속 써도 된다고 티원 오피셜을 받았어. 이거 고소 안 돼. 얼마나 못돼도 고소 안 먹어. 나 이거 계속 쓸 거예요.
구마유니 닉 바꾸길 잘했다. 오늘 너무 잘했어. 솔랭이랑은 역시 다르네.
내정하기 전에 바꾸고 와서 다행이다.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주고 있는 것 같아 이거.
구마유니 구마유니 구마유니.
그리고 춘향짱도 많이 많이 칭찬해주니까 나 너무 신나잖아. 근데 머스타님은 왜 원딜로 왔어? 할 수 있다고 자기가 말해서 오는 거예요?
어, 어, 애쉬 애쉬 애쉬
나이스! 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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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.